들려? <clears throat> 네, 시작합시다. 감기가 얼추 나았습니다. 그죠? 네. 네. 네, 목소리 잘 들리죠? 네, 감기가, 야, 거의 뭐, 한 10일 동안 골골대다가 드디어 이제 다 나았습니다. 컨디션은 조금씩 이제 돌아오고 있는 중이고요. 아침에 뭐 실수한 것도 조금 있고, 또 좋은 것도 조금 있는데, 일단 간단하게 시장 이야기 좀 하고, 다시 컨디션이 좋아졌기 때문에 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내용 조금 보게 되면요. 오늘 좀 내용을 한번 잠깐 볼게요. 네, 준비는 안 해놨는데, 번개 방송이기 때문에, 그죠? 한미, 그죠? 끝! 그죠? 한미정상회담이 끝났습니다. 끝이 났고, 사실 뭐 우려감이 상당히 많았죠. 그죠? 어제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트럼프가 한미정상회담을 바로 앞두고 한국은 뭐 같이 사업할 나라가 아니다. 그죠? 뭐 이런 이야기가 좀 나오고, 또 정상회담이 30분 정도 연기가 되면서 우려감이 조금 있었는데, 결론만 이야기한다고 하게 되면 뭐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특별한 새로, 그죠? 이슈는 없지만 그래도 무난하게, 그죠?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사실 트럼프의 성격을 본다고 하게 되면 우리가 뭐 득할 것, 그러니까 얻을 것은 사실 많지는 않았어요. 그죠? 우리가 걱정을 했던 부분은 뭐냐면 뭐 돌발적인 변수들, 뭐 예를 들게 되면은 뭐 방위비 같은 경우, 또는 농수산물, 또 뭐 수출 요런 것들, 또는 뭐 반도체나 또는 기타 여러 산업적인 측면에서 악재들이 조금 나오지 않을까, 그런 고민들을 조금 했는데 다행스럽게 이슈 없이, 그죠? 새로운 이슈 없이 좀 무난하게 끝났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던, 그죠? <clears throat> 뭐 조선, 뭐 방산, 그죠? 뭐 원자력 같은, 그죠? 협력, 그죠? 협력체 구성 알죠? 그죠? 노스웨스팅 최근에 뭐 말이 많았죠, 그죠? 뭐 원자로 하나를 지을 때마다 돈을 내야 된다. 근데 또 나중에 또 보니까 또 아니다. 또 실제적으로 뭐 도움이 된다. 또 뭐 그런 뉴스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또 협의체가 또 완성이 안 된다. 계속 뭐 악재, 호재, 악재가 이제 번갈아 가면서 뉴스에 좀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뭐 기존에 뭐 조선방산 원자력 같은 것들, 그 다음에 뭐 수입, LNG 수입이죠. 그죠? LNG 뭐 수입, 뭐 요런 내용들도 조금 있었던 것 같고요. 또는 뭐 광물이죠. 그죠? 광물 이야기도 조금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역시 뭡니까, 뭐 대한항공이죠. 그죠? 대한항공에 관련된 또 뭐 여객기 뭐 수입에 관련된 내용도 있으면서 뭐 특별한 이슈는 없이 무난하게 좀 마무리가 됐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또 추가적인 뭐 세부적인 디테일한 내용들이 좀 나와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뭐 한미 간의 무역 협상 또는 관세 협상에 대한 부분들은 어느 정도 얼추 그림은 이제 마무리가 됐다. 특별한 변수는 조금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현재 나와 있는 관세 부분 15%죠. 그죠? 현재 15%의 관세죠. 그죠? 15% 관세를 어떻게 돌파구를 조금 찾아야 되겠지? 뭐 특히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또 가전도 마찬가지고요. 또 다음 주나 뭐 후주에 뭐 8월 말에 이제 발표를 할 건데, 뭐 반도체 같은 디테일한 부분에 대한 돌파구를 국내 기업들이 좀 찾아야 될 텐데, 그 내용들 조금 보면서 기업들의 향후의 주가를 좀 가늠해 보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조금 보게 되면, 어제 또 뭐 김정은에 관련된 이야기도 좀 나왔죠, 그죠? 그죠? 김정은 이야기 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뭐 페이스 메이커, 그죠? 뭐 이런 단어를 좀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피스메이커라고 해가지고, 그죠? 그죠? 이런 뭐 단어를 우리가 이제 또 이재명 대통령이 언변을 조금 발휘해가지고 말 잘하잖아. 잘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이번 한미 협상은 뭐 무난하게 잘 끝났다라고 뭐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이 조금 나왔는데, 오늘 시장의 증시를 보게 되면은 코스피는 현재 1% 정도 하락, 코스닥은 0.44% 정도 상승으로 조금 이루어져 있네요. 그죠? 그래서 어떤 의미로 좀 본다고 하게 되면 아무래도 뭐 특별한 이슈는 악재는 없었지만은 뭐 차익 실현들, 최근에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협력에 대한 기대감이 좀 많이 올랐던 뭐 조선 관련주들 오늘 조정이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이 마이너스 4%, 한화조선은 마이너스 6%, 현대미포조선이 1%대, 그 다음에 한국조선해양이 마이너스 5%, 그죠? 그 밑으로 뭐 엔진 관련주도 조정이 좀 나오고 있고, 반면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새로운 발판을 조금 마련했다, 미국 쪽에. 그죠? 그래서 한화 쪽이 거의 뭐 모든 물량을 가져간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번에 이제 방미 구간에 삼성중공업이 뭡니까? 또 물건을 좀 따내는 이런 제스처가 좀 나오다 보니까 오늘 삼성중공업 조금 올라오는 모습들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조금 기어갔던 기자재 관련주들, 이거는 어떻게 되냐면 제가 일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죠. 메뉴에 뭡니까? 완성 조선 배죠, 배, 부, 그죠? 배 굴뚝 있고, 그죠? 구름 있고, 그지? 배지. 근데 배 안에 뭐 들어갑니까? 뭐 프로펠러도 들어갈 거고, 엔진도 들어갈 거고, 유리창도 들어갈 거고, 뭐 페인트도 들어갈 거고 많이 들어가겠죠, 그죠? 그래서 먼저 최상위 조선주들이 먼저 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엔진 관련주들이 치고, 기자재 치고, 그 밑에 뭡니까? 물품 관련주들도 다 친다. 낙수효과죠, 낙수효과. 그죠? 그래서 낙수효과 때문에 기자재 관련주들은 오늘 생각보다는 그래도 뭐 큰 조정 없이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 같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보게 되면은 이제 미국에서 이제 풍력하고 이제 태양광 쪽, 그죠? 트럼프가 야, 풍력 태양광 다 때려쳐 한마디 했죠, 그죠? 그러면서 이제 태양광이나 풍력이 조금 죽어가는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 원자력 같은 경우에는 뭐 이야기했지만은, 그죠? 전 정부 시절에 웨스팅하우스하고 이제 계약건, 그죠? 계약건의 문제들이 좀 발생을 하면서 소음들이 조금 있는 것 같은데, BHI는 뭡니까? 연일 신고가를 날아가는 그런 모습도 좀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원자력은 너무 나쁘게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요번에 웨스팅하우스하고 이제 계약건에 대한 내용을 조금 면밀하게 봤습니다. 디테일하게 좀 깊게 봤는데 나쁘지 않아요. 사실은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게 뭐 전 정부와 현 정부 간에 이제 정치적인 문제가 좀 있기는 합니다만은 그런 내용을 빼고 그냥 내용 자체로 본다고 하게 되면 원자력은 뭡니까? 여전히 좀 우리가 계속해서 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익 실현들이 조금 나오면서 뭐 조선 관련주들이 좀 쉬어가는 모습. 조선 관련주 쉬어간다니까 그러니까 뭐 전력 관련주도 같이 좀 쉬어가죠, 그죠? 당연히 뭡니까? 방산주도 같이 쉬어가고 있죠, 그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요쪽에 조방원 쪽 또는 원자력 쪽까지도 같이 조금은 쉬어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 이제 대북주인데요. 대북주도 오늘 조금 쉬어가고 있죠, 그죠? 아침에 이제 아난티 같은 경우도 아침에 넥스트 거래소에서 22%대 정도 시초가를 시작을 해가지고, 그죠? 아침에 한 7%대 절반 정도는 던져갖고 이야기를 했는데 뭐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 긴가민가한 것 같아요. 이건 내가 실수한 것 같아요, 사실은. 아난티를 아침에 전부 다 던져버렸어야 됐는데 아무래도 뭡니까? 향후에 나오는 그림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결국은 뭡니까? 트럼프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김정은을 만나라고 할 거고, APEC 회의도 좀 잡혀 있는 상황이고, 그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조금 있지 않았느냐. 그래서 뭐 절반 정도만 이야기를 했는데 장이 끝날 시점에 보니까 이 부분은 조금 실수를 했다. 아침에 전부 다 던져버려야 되는 게 맞지 않았느냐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북주도 오늘은 뭡니까? 좀 차익 실현이 좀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크게 나빠 보이지는 않습니다. 크게 나쁘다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조금 더 관찰을 좀 하고 좀 아직까지 뭐 비중이 많은 건 아니니까 좀 끌고 가보는 전략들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게 되면 뭐 카카오나 이런 뭐 스테이블 코인, 그죠? 좀 유행이 지났다라고 봐야 되나요? 그죠? 9월 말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내용들 좀 나올 텐데 유행은 일단 단기 유행은 좀 지났다. 그죠? 트렌드가 아니죠. 그죠? 유행이죠. 좀 지났다 보이고요. 증권 관련주나 지주사 관련주, 은행 관련주들도 지금은 뭡니까? 조금은 죽어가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은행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현 정부에서 어떻게 했다? 야, 돈 내놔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펀드 조성을 하든 어떤 내용들을 할 때, 야, 은행 니네들 돈 많이 벌었으니까 야, 일정 부분은 너희가 뱉어라 이렇게 돼버렸죠. 그래서 은행 쪽도 아직까지는 좀 긴가민가 하다라고 보시는 게 맞고, 만약에 계속해서 우리가 뭐 지수에 관련된 내용, 향후에 시장이 턴을 했을 때 시장을 좀 잡는다고 하게 되면 은행 관련주보다는 증권 관련주들이 확실히 조금 더 낫다. 근데 지금 지수는 아시다시피 박스 구간이죠. 그죠? 지수 못 올라가고 계속해서 쉬어가고 있지, 옆이. 그러니까 증권 관련주들도 지금 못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수가 만약에 친다 그러면 은행 관련주보다는 증권 관련주가 조금 더 낫다라는 생각으로 계속해서 좀 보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뭡니까? 요 뭐 현대 인프라나 요런 건설 관련주들도 미국에 같이 이거 동조돼 가지고 좀 차익 실현이 나오는 모습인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전기차들 최근에 뭐 흐름이 나쁘지 않았는데 전기차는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우리가 엔캠 같은 종목들, 에코프로 같은 애들도 좀 매매를 했었고, 그죠? 매매를 했었는데 7월달, 8월달에 외국인들이 전기차를 상당히 많이 샀고 기관들도 상당히 많이 샀어요. 실제적으로 물량들을 보게 되면은. 그래서 아직까지는 업황이 돌아오지는 않겠지만은 그래도 좀 꾸준히 좀 보고 있자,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뭡니까? 그 케네 현인가요? 골든인가요? 노래 알죠? 노래 알죠? 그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뭐 엔터주들도 뭐 계속해서 들락날락 좀 그리는데, 오늘 엔터주들은 아침에 목표 주가는 YG 엔터테인먼트 목표 주가 이제 유지가 좀 나왔고, 최근에 이제 목표 주가는 좀 많이 상향이 되어 있는데 얘네들도 지금은 뭐 좀 쉬어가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쉬어가는 그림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주가가 좀 급등한다 싶으면 과거처럼 이전에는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장중에 계속해서 올라왔다라고 하게 되면 지금 어떻게 됩니까? 올라오는 척 하다가 장 끝날 때는 꼬리 달고 빠져버리지, 그지? 그래서 오늘 엔터주도 보게 되면 좀 꼬리가 좀 달리면서 장중에 뭐 4% 5%까지 올라갔었는데 종가는 거의 뭐 보합 구간에서 좀 끝나는 모습. 반면에 조금 스몰 캡 종목들, 그죠? YG 플러스 DOU, 뭐 노머스 같은 애들은 그래도 좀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는 그림인 것 같습니다. 화장품 종목들도 최근에 주가가 많이 급락을 했죠, 그죠? 한국콜마, 코스맥스 같은 애들, 실콘투 같은 애들도 급락을 많이 했었죠, 그죠? 했고 APR만 좀 살아있는데 대장주 화장품 종목들도 조정이 조금 나왔는데 PBR 보니까 여기서 조금만 더 자리만 잡아준다고 하게 되면 다시 뭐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장품들도 확실히 좀 쉬어가는 모습. 그 다음에 오늘 뭐 면세점 관련주도 조금 올라오기는 했습니다만 역시 쉬어가는 모습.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은 뭡니까? 확실히 우리나라 시장은 최근에 조금 쉬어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
삼성전자는 또 7만원이 깨지지는 않겠지만 확실히 뭡니까? 주가가 좀 많이 오르다 보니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그죠? 좀 많이 올라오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옆으로 기간 조정이 조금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관점은 뭐 당분간은 뭡니까? 시장은 좀 쉬어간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올라왔던 종목들이든 작게 올라왔던 종목들은 좀 쉬어간다. 쉬어가는데 향후에 만약에 시장이 다시 올라올 때, 시장은 다시 올라옵니다. 그거는 변함없어요. 최근에 이제 상법 개정이 다시 한번 어제 됐죠, 그죠? 어제 상법 개정이 되면서 이제 노란 봉투법도 이제 개정이 된 상황이고, 한 번에 더 강력한 상법을 이제 9월 초죠, 그죠? 9월 초에 다시 한번 또 상법 개정을 한 번 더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것저것 조율이 나올 텐데, 코스피 4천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특별한 일 없으면 무조건 4천을 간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5천은 모르겠어요. 5천을 가려고 하게 되면은 좀 디테일한, 우리나라의 문제가 뭐냐면 정부 정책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기업이 수긍을 안 해주거든. 따라와야 되잖아. 근데 정부에서 뭡니까? 반강제적으로 하지는 않아요. 우리나라 정부는. 재밌는 건 뭐냐면 이재명 정부도 초반에 6월 달에 정부가 들었을 때는 말투 자체는 거의 뭐 강제적으로 진행을 하겠다, 강제 소각을 하겠다고 했는데 계속해서 한 발씩 한 발씩 물러나고 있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조금 쉬어가고 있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뭡니까? 4000P, 코스피 4000P, 그 다음에 코스닥 1200P, 코스닥 1200P 정도는 저는 뭐 내년 봄 되면 무조건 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 지금 쉬어가는 시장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뭡니까? 쉬어갈 때 어떤 종목이 나중에 좀 올라갈 것인지 다시 한번 분출할 것인지는 계속해서 관찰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시장을 좀 보고 있다. 그렇게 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을 보게 되면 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코스피는 1%대 하락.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어제 한 3천억 정도 매수했죠. 그리고 오늘 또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들이 1,500억 정도 매수를 하면서 이틀 연속 매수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빨리 얘기할게요. 그죠? 오늘 또 외국인이 1,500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일별 매매를 보게 되면은 잘 안 보이는데 3일 연속 코스닥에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2,000, 3,000, 4,000, 5천억 정도 매수했네요. 상당히 많이 매수했다, 그지? 그럼 코스닥에서 지금 외국인들 5천억을 매수했는데 어디에 매수를 했냐 보니까 대부분 다 뭡니까? 제조 쪽이에요. 자, 코스닥 쪽에 어디로 매매를, 이제 업종별 현황을 조금 보게 되면요. 코스닥에서 외국인들 어디로 매수를 했냐라고 업종별 현황을 보게 되면 봐야 돼요. 이런 것들 개인들도, 그죠? 좀 봐야 되는데 어디에 봤냐 보니까 제조업 쪽에서 1,300억 매수했죠. 그죠? 제조업이 뭐냐? 제조업 어떤 게 제조업이에요? 제조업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기술 성장 기업. 그죠? 뭐 요런 애들, 그지? 그러니까 요 기계 장비도 있죠. 그죠? 기계 장비 같은 애들, 전기전자. 그죠? 그래서 제조업이라고 한다고 하게 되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차전지, 뭐 로봇 또는 뭐 반도체 같은 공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 제조업이겠죠. 그죠? 건설 아니고요, 유통 아니고요, 운송도 아니고요, 금융도 아니고요, 음식료 아니고, 섬유 아니고, 종이 아니고, 출판 아니고, 화학도 아니고, 제약도 아니고, 비금속도 아니고, 금속도 아니고. 그죠? 그러면 뭐 기계, 장비, 그죠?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게 되면 코스닥 100 우량주 쪽에서 1100억 정도 매수, 코스닥 중형 미들 쪽에서 580억. 근데 코스닥 스몰 캡은 마이너스 141억. 그러니까 지금 외국인들을 보게 되면은 1,000원짜리, 2,000원짜리 종목은 매수를 안 하고 있어요. 전부 다 뭡니까? 10,000원짜리나 우량기업 위주로 매수를 하고 있다. 그리고 우량기업들 중에서도 역시 뭡니까? 우리가 좀 name value는 네임드가 있는 기업들을 매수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하게 되면 역시 뭡니까? 뭐 지금 보게 되면은 뭐 좀 대형주, 대장주 위주로, 그죠? 그래서 코스닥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 오늘 코미코도 급등을 했고요. SNL테크도 올라가고 있죠. 어제 로보틱스도 올라갔죠. 그죠? 급등했죠. 오늘 뭐 유일 로보틱스 같은 애들도 올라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좀 요런 종목들 위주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간다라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도 좀 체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반도체 같은 경우에 보게 되면은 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빠지면 어떻게 된다? 지수가 하락. 삼성전자가 올라가게 되면 다른 종목이 다 빠지는 그런 그림들이 조금 나오고 있는데 지그재그로 좀 주고받고 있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근데 반도체 업종은 뭐 지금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반도체 업종 같은 경우에는 요 딱 보게 되면은 우리가 반도체 업종이 종목들이 상당히 많아요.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 그죠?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 좀 빨간불이 많네. 그지? 뭐 PSK 같은 장비 반도체 오늘 급등했네. KH바텍 폴더폰, 제우스 반도체 장비, PSK 홀딩스, HBM, 아모텍, 그죠? 미코, 인터플렉스, 좀 오늘은 뭐 전체적으로 괜찮은데 전반적으로 그렇다고 하더라도 대장주의 반도체는 아직까지는 뭡니까? 나쁘지 않은 그림들 좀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 대장주를 좀 보면서 좀 후발주자 종목들도 좀 올라오는지 보고는 있는데 아직까지 쓱 내키진 않아요. PSK 우리 저번에 손절했던 종목이었죠. 그죠? PSK 홀딩스도 예전에 한번 손절했었죠. 그죠? 그래서 하지만 이런 뭐 PSK 같은 경우에는 뭐 다들 아는 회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좀 우량한 애들이 좀 올라오는지 AP나 GST나 저 밑으로 내려가서 그 밑으로는 뭐 없죠. 뭐 특별한 종목들 없다, 그지? 뭐 아모텍 같은 애들은 뭐 대장주고, 그죠? 뭐 미코도 괜찮은 회사긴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좀 우량주 애들 위주로만 좀 체크를 하면서 우리가 이거 반도체를 조금 더 보고 갈 건지 또 끌고 갈 건지 같은 것들만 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좀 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쪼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분명하게 이야기 좀 드리지만 시장은 조금은 쉬어가고 있어요. 우리도 열심히 매매를 했고요. 시장은 조금은 쉬어가고 있고, 그죠? 또는 뭡니까? 좀 가격 조정과 기관 조정이 나올 텐데, 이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뭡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보게 되면 국내 증시는 언제 안 좋습니까? 제가 늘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 증시가 제일 안 좋을 때가 언제냐면 이거는 국내만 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똑같아요. 7월하고 8월 달은 시장이 안 좋아요. 휴가철이죠. 다 놀러 가잖아, 그지? 그래서 항상 7월달, 8월달은 시장이 안 좋습니다. 그런데 9월달이 딱 넘어가고부터 해서 10월달까지 이렇게 딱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때는 또 시장이 괜찮죠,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시장이 분출을 할 수 있다라고 본다고 하게 되면 너무 뭡니까? 시장이 좀 안 간다라고 하기보다는 뭡니까? 요 타이밍에 또 한번 또 노려봐야 되겠지, 그지? 자, 주식은 우리가 최근에 국내 주식은요, 제가 아까 전에도 누구하고 뭐 통화를 좀 했습니다만 국내 주식이 쉽지가 않아요, 진짜로. 이미 국내 주식은요, 도박판이 됐어요. 도박판이. 오늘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아침에 아난티 급등했을 때 딱 안 파니까 어떻게 돼요? 후루룩이지, 후루룩. 그지? 요새 주식이 다 그래요. 대형주라고 해가지고 요새 주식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뭐 난리도 아니죠. 대형주도, 그죠? 그래서 쉽지 않은 시장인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뭡니까? 조금만 집중을 하게 되면 그래도 뭐 크게 계좌가 빠지지 않는 입장에서 크게 계좌가 빠지지 않는 입장에서 유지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유지는 할 수 있고 또 뭡니까? 충분히 뭡니까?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장은 적어도 뭐 3개월에 한 번씩은 가장 계속 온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7월 달은 우리가 시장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매매를 상당히 잘 했고, 8월 첫째 주까지도 매매는 괜찮게 했죠. 그죠? 8월 첫째 주, 둘째 주까지 매매를 잘 했는데, 셋째 주, 넷째 주는 뭡니까? 시장이 워낙 뭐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조금은 재미없는 시장을 보여줬습니다만은 뭡니까? 많은 제가 보기에는 이번 주 이제 돌아오고 다음 주 에이펙 열리고 그 다음에 날이 이제 선선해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시장은 다시 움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뭡니까? 또 어떤 종목들을 잘만 잡는다라고 하게 되면 수익은 빠르게 좀 올라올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은 좀 어차피 걱정은 안 하고 있고요. 걱정할 필요 없이 좀 집중해 가지고 매매를 조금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은 뭐냐면 시장의 난이도예요. 난이도. 제가 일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국내 시장이 이제 진짜 고인물만 남은 느낌이에요. 젊은 친구들은 뭡니까? 미국 주식을 하고 있고요. 또 뭡니까? 코인을 하고 있고요. 국내 주식을 하는 사람이 점점 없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래서 저도 상당히 고민이 많다고 이야기했죠. 그래서 국내 주식을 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 전부 다 노땅들 뿐이에요. 젊은 친구들이 별로 없어요, 진짜로. 왜냐면 젊은 친구들도 국내 주식을 하는데 딱 들어가가지고 한번 손실 나고는 에이씨 안 해, <laughs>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 노땅들 어떻게 됩니까? 뭐 새벽에 할 수 있어? 밤새 가지고 뭐 새벽 3시, 4시까지 매매할 수 있습니까? 미국 주식? 못하죠. 그죠? 또 손도 느리잖아. 그지? 그래서 운명 교장으로 하고 있는데 그래서 대응이 요새 같은 시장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왜냐면 너무 빨라요. 최근에 TV 방송에 나온 사람들 내가 맨날 욕했잖아요. 그죠? 걔네들 봐봐요. 추천하면 그 다음날 다 급락이지. <laughs> 걔네들이 추천하면 무조건 급락이에요. 그 다음날. 왜냐면 고점에서 추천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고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주식을 운용을 해야 되는지 대해서 제가 꾸준히 이야기를 조금 드렸습니다. 향후에. 근데 아직까지 완성을 하지는 못했어요, 제가. 왜냐면 기존에 있는 부분들을 처리를 해가고 어느 정도 계좌를 올리면서 향후에 우리가 2, 3년 동안 어떻게 주식을 운영을 할 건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되는 건데, 머릿속으로 계획은 다 짜져 있는데 이놈의 인간들이, 그죠? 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거지, 그지? 여러분들이 내 말대로 따라왔다고 하게 되면 이미 사실 판은 돌아갔어요. 아까 전에도 내가 이제 누구하고 뭐 이야기를 하는데 그 이야기 하더라고. 현대중공업, 뭐 효성중공업, 산일전기, 일진전기, LS일렉트로닉, 이수페타시스, 최근에 급등한 종목이 얼마나 많습니까? 실리콘투, APR, 그죠? 그것만 했어요. 뭐 2차전지 원익, 뭐 저기 뭡니까? YG엔터테인먼트. 가까운 하나만 딱 보더라도 원익 IPS. 원익 IPS 우리 매수가 일주일 만에 20몇 프로 급등을 했어요. 물량이 작은 종목입니까? 시총이 작은 종목이에요? 큰 종목입니다. 그냥 여러분들 물려있는 종목 다 팔아가지고 원익 IPS 쭉쭉 매수를 했으면, 그죠? 진짜 10일 만에 원금의 30% 40% 수익이 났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이 손실 회피, 아, 나는 이게 손실을 난 걸 못 파는 이 심리 때문에 정리를 안 하니까 계속 돈을 못 버는 거지, 그지? 근데 다행스럽게도 기회는 또 오고 있다라는 거지, 그지? 그래서 너무 움츠려 있을 필요는 없고요. 너무 움츠려 있을 필요 없고, 오늘은 뭐 대덕전자를 조금 많이 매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죠? 대덕전자 좀 많이 매수했는데 왜 그러냐면 한 방이 아직 남은 것 같아가지고요. 요 지금 걸려있거든, 실제적으로, 그지? 요 라인에서 돌파를 못하고 지금 여기 이제 걸려있잖아요. 나 여기서 지금 한 방 요거 나온다고 보고 있어요. 요거 하나 먹으려고, 요거 한 개 먹으려고. 25,000원 돌파해서 한 27,000원, 8,000원까지 한 15%, 20% 요거 한 방 나온다고 지금 보고 있어. 그냥 결론만 이야기하면 또 요거 먹으려고. 근데 요게 가격이 지금 뭡니까? 여기에서 매수를 했으면 우리가 좀 비중을 실을 수 있는데 지금은 조금 높죠, 그죠? 그래서 오늘 뭐 잔잔바리들, 뭐 이오테크닉스 좀 팔아가지고 하고, 아침에 또 요거 팔아가 조금 사고 사고 조금 했는데, 요런 것들이라도 좀 따라가라고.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도 뭡니까? 우리 뭐 안 들고 있다가 많이 사가지고 올라왔잖아. 그지? 이만큼 올라왔잖아요. 제 계좌에도 지금 이거 270만원 수익이에요. 계좌에. 근데 저도 오늘 100만원 더 샀어요. 어제도 100만원 사고, 그저께도 100만원 사고. 계속 샀어요. 왜? 이 종목이 사면 500만원을 벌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요런 종목들이 제가 보기에는 뭐, 대개, 뭐라고 해야 됩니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는 영역의 종목이 있고요. 우리가 할 수 없는 영역의 종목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그냥 바보예요. <laughs> 여러분들은 무슨 급등주를 먹어요. 그죠? 여러분들 그냥 뭡니까? 좋은 종목들 좀 보이면 찔끔찔끔이라도 계속해서 담궈가지고 먹는 게 최고예요. 그래서 우리는 급등주 하지 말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이거 괜찮은 종목들 꽤 있습니다. 우리가 매매했던 종목들 중에. 그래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일단은 한번 유행을 갔다가 지금 쉬고 있는 종목을 지금 노리는 건 좋지 않아요. 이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 물론 이게 갑자기 뛸 수는 있는데 한번 이렇게까지 분출했다가 떨어지는 거면 어떻게 됩니까? 이거 잘 못 돌아온다는 거 우리가 알잖아. 우리나라 시장의 지금 특징은 뭡니까? 무조건 이슈예요. 이슈. 우리나라 시장은 쉽게 얘기하면 지금 거의 뭐 도박판이라고 이야기했죠. 그렇다고 하게 되면 이슈의 중심에 있는 종목을 먼저 조금 노려봐야 됩니다. 첫 번째 이슈의 중심에 있는 종목이 뭐다? 로보트지, 로보트. 로보트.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잠깐 주가 한번 보자. 자, 내가 계속 모아가라 그랬다. 내가 진짜 계속 떨어질 때마다 야, 신경 쓰지 말고 어차피 여기는 뭐 물려봐야 다시 올라온다. 모아가라 모아라 계속 모아라 그랬죠. 그죠? 결국은 한 방 또 올라왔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림이 나오진 않았어요. 내가 보기에는 아직도 이거 박스권이야. 아직까지 박스권이야. 근데 뭐다? 대량의 기관 매수, 대량의 외국인 매수, 대량의 거래량, 그리고 장대 양봉, 그리고 오늘 딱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꼬리 달려있죠. 그럼 이런 것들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어떻게 됩니까? 한 번 더 치겠죠. 한 번 더 치겠죠. 노려봐야 돼, 안 돼? 노려봐야 돼, 안 돼? 그럼 뭐 노려봤는데 만약에 들어갔는데 안 가면 뭐 냅두면 되지. 어차피 갈 건데. 그죠? 그래서 지금 시장의 딱 중심을 내가 보기에는 일단은 현재 단기간으로 본다고 하면 확실히 로봇이에요, 로봇. 오늘 유일 로보틱스 급등했지? 그거 내가 왜 팔았냐면 급등한 거 팔고 쉬고 있는 거 매수하고, 쉬고 있는 게 또 급등하면 팔고 다시 또 쉬고 있는 거 매수하고. 로봇 관련주 저번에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본다고 하면 확실히 좀 로봇 관련주들을 당장 내일이라도 조금 더 추가 매수를 해야 되겠다. 대표님 돈이 없어요. 이씨 개뿔로 돈이 없어요. 주성 팔아 이씨. 주성 저거 지금 들고 있어봐야 주성이 지금 10% 급등하고 있어?
응? 좀 팔어, 팔어. 야, 주성을 지금 들고 있으면 10% 급등하겠어? 아, 대표님 주성을 팔았는데 주성이 올라갔어요. 올라가면 얼마나 올라가겠어? 1%, 2% 올라가겠지. 그래요, 안 그래요? 그 다음날 되면 또 1%, 2% 매수가 준다? 그래, 안 그래? 바보야? 똥개야? <laughs> 야, 이씨, 나 이제 못 참겠다. 야, 팔으라고 이제 몇 개월 동안 얘기하고 있는데, 이씨, 말도 안 들어, 참. 말도 안 들어먹고. 그래, 안 그래? 야, 올라가면 몇 프로 올라가겠네, 제가. 뭐 시장이 좋아가지고 주성이 한 3% 올라갔다. 그럼 우리가 새로 사는 종목도 올라가. 자, 그래서 로봇 관련주들은 뭡니까? 일단은 내일 조금 더 사자. 사자. 이해됐지? 그렇게 좀 보고, 그 다음에 뭡니까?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너무 시장에서 지금 뭐 스테이블 코인, 뭐 지주사, 은행 관련주, 예전에 나왔던 뭐 결제 관련주, 야, 이미 뭐 한 뭐 100%, 150%, 200%까지 뛰었던 종목들. 그죠? 150% 주가 급등해가지고 조정 나오는 종목들, 이걸 지금 뭐 다시 올라올까 싶어가지고, 야, 내일 올라올지 모레 올라올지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몰라! 올라오면 그는 뭐 운빨이지. 이거보다는 뭡니까? 차라리 뭡니까? 시장에서 조금 바닥에서 쭉 내려왔다가 바닥을 잡고 좀 올라왔다가 좀 쉬어갔다가 다시 올라오려고 하는, 머리 달려고 하는 업종들, 요런 업종들. 최근에 7월 달에 8월 달에 당장 어제 오늘 외국인들이 막 매수하는 종목들이 뭐냐라는 거지. 이게 뭐냐라는 거지. 이쪽에다 배팅 한번 해봐야지. 이해됐죠? 그렇다고 하면 반도체는 나쁘지 않아요. 반도체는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반도체 일단은 이번 주 그냥 내일 모레 한 3일 정도 본다고 하면 반도체하고 로봇 정도만 일단은 조금 집중을 하자. 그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이해됐죠? 몇 시야? 어? 벌써 30분 방송했네? 유튜브는요, 길게 방송하면은 안 팔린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부터 더 짧게 5분만 방송해야지. 고생들 하셨습니다. 시간 보고 저녁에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끝!